헝그리앱 TV.
지난해 삼월 첫 선을 보인 체인 크로니클이 이 점 영 업데이트를 앞두고 신규 클래스 거너와 격투가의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출시 이후 새로운 캐릭터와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다채로운 이야기를 선보여온 체인 크로니클이 새로운 이야기가 담긴 플레이 영상을 공개해 유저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체인 크로니클은 캐릭터들이 스토리가 서로 연결되는 체인 시나리오 알피지인데요. 일본에서는 삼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할 정도로 호평을 받은 바 있고요. 국내에서는 한국형 캐릭터의 도입으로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점 영 업데이트를 앞두고 공개된 신규 클래스의 영상은 유저들을 더욱 흥분시키고 있는데요. 공개된 영상에는 장총을 무기로 화려한 원거리 공격이 중심이 되는 신규 클래스인 거너와 근거리 공격에 특화된 격투가의 실제 전투 모습을 고스란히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업데이트 이후 적용될 제이 부 시나리오의 에피소드 해변의 여신 결정전 역시 미리 보기 영상을 통해 사전 공개돼 더욱 인기몰이 중이라고 하네요. 한편 오는 사월 진행될 체인 크로니클 이 점 영 업데이트에서는 검은 왕을 쓰러뜨리고 난 후 또 다른 대륙으로 향하는 의용군들의 이야기가 새롭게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유저들의 즐길 거리가 풍성해질 것 같네요. 장기 흥행작으로 꾸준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체인 크로니클, 과연 이 점 영 업데이트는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헝그리앱 TV.